오늘 소개할 작품은 회사에서 만난 카리스마 넘치는 여상사와의 차박 이야기입니다. 퇴근길 우연히 차 안에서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. 차박이 단순히 차에서 자는 것이라 생각했건만 여상사의 차박 정의는 조금 달랐습니다. 능글맞게 장난치듯 던지는 말투, 그리고 좁은 차 안에서 흘러가는 긴장감. 과연 신입은 어디까지 휘말리게 될까요? 현실적인 대사와 강렬한 반전이 포인트인 작품. 지금부터 그 시작을 잠깐 같이 보시죠.
요즘 신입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. 자기 일도 아닌데 막내라고 이것저것 떠안고 말이야. 아휴, 누가 봐도 착해서 문제야, 그 애는. 오늘 점심시간에도 피곤한 얼굴로 내 눈치나 보고. <laughs> 회의 때 몰래 하품 참기도 하고. 아, 귀엽단 말이야. <laughs> 아, 나도 저렇게 회사에 열심히 할 때가 있었지. <laughs> 좆같은 조쏘개만 아니었어도 이 나이에 과장 소린 들었을 텐데. 그나저나 애는 언제 퇴근하는 거람? 한참 지난 것 같은데. 아이고, 드디어 나오셨네, 우리 막내. 이 시간까지 야근이라니 안쓰러워 죽겠어. <laughs> 뭐, 막내 챙기는 건 나 말고 없지? 좋기는 거의 깡통인데. 다 폈다. 가자. 넌 차 언제 사냐? 참, 나랑 얼마나 차이 난다고. 주말에 놀러 다니긴 막상 그렇지도 않아. 어? 차박? 어, 뭐? 차박 해봤냐고? 그걸 왜 갑자기 물어봐. 아니, 그게 무슨 그런 걸. 어, 그치. 나도 자주 하긴 하는데. 그래도 그렇게 말하고 다니나, 요즘. 참나. 요즘 애들은 서슴없이 다 말하는구나. 나 때는 창피해서 숨기기 바빴는데. 요새는 그걸 차박이라고 하는구나. 예전에 뭐라 했냐고? 그때 내가... 진짜 왜 자꾸 그런 거 물어봐. 어? 왜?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어머, 나 뭐 말 실수했어? 왜? 왜? 뭔데?
아, 안 돼! 거기는 차박용품이. 아, 안 돼! 아, 씨. 그 차박이 아니었어? 차박, 차에서.